세상을 지배하는 문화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헬레니즘이고 다른 하나는 헤브라이즘이에요. 근데 헬레니즘은 철학 문화고 그리고 헤브라이즘은 율법을 경전으로 하는 종교 문화를 말합니다. 이런 헬레니즘의 모체는 영육이원론이고 헤브라이즘의 모체는 영육일원론이에요. 그런데 영육일원론이 모체인 나라가 지구상에 또 하나 있는데 어느 나라냐면 우리나라입니다. 홍익인간과 재세이화 사상은 이상과 현실의 조화를 꿈꾸는 사상인데 이러한 이상과 현실의 조화를 꿈꾸는 사상이 태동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사상과 가치관이 영육일원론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 헤브라이즘은 하늘과 땅을 가르지 않아요. 이생과 내생을 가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헬레니즘은 하늘과 땅, 영과 육을 가르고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이 헬라 문화의 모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골고루 또 인류 공용, 대동사회와 같은 이념과 사상의 영역을 뛰어넘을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탐욕이 기본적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인류 공용, 누구나 골고루 대동사회 같은 이념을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 무엇으로 가능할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고자 하는 신앙과 일원론 사상으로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멘. 이전에 어떤 분이 대동사회 그러면 또 누구나 똑같이 이런 거는 사회주의 이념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그런 눈으로 보면 성경의 안식일, 안식년, 희년 사상은 사회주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사회주의를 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가 지향하는 유토피아는 가진 자들이나 대기업을 죄악시해요. 세상 역사를 지배자와 피지배자, 계층 간의 투쟁의 역사로 봅니다. 그래서 이 계층 간의 이 역사를, 투쟁의 역사를 철폐하기 위해서 계급 투쟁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사회주의, 여전히 사회주의에 흐르고 있는 그런 사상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무슨 뜻이냐 하면 많이 받은 자, 많이 맡은 자에게는 그만큼 큰 책임이 부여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맡은 자에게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많이 맡았다, 많이 받았다, 이건 자랑할 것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것이고 그만큼 책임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러한 책임을 감당하지 않으면 도리어 무서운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멘.
도덕경, <laughs> 도덕경 십일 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도덕경은 노자가 쓴 건데, 서른 개 바퀴살이 한 군데로 모여 바퀴통을 만드는데 그 가운데 아무것도 없음 때문에 수레에 쓸모가 생겨난다. 흙을 빚어 그릇을 만드는데 그 가운데 아무것도 없음 때문에 그릇에 쓸모가 생겨난다. 문과 창을 뚫어 방을 만드는데 그 가운데 아무것도 없음 때문에 방에 쓸모가 생겨난다. 그러므로 있음은 이로움을 위한 것이지만 없음은 쓸모가 생겨나게 하는 것이다. 없음, 그죠? 무에 대해서 말하는데 무는 쓸모가 생겨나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비워내는 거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비움은 채움을 위한 것이고 채움은 나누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노자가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도덕경에서 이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찾아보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해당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비우셨는데 뭘 비우셨냐? 하나님이신 것을 비우셨다. 그런 겁니다. 그죠? 가장 영광스러운 높은 자리에 계시는 그것을 버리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이 되셨다. 이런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비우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채움이 되고 우리 또한 우리가 비워짐으로 세상을 품고 구원할 수 있다. 이런 십자가의 복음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성도는 그러면 무엇을 비워야 할까? 탐욕과 교만과 거짓의 악한 본성에서 나오는 미움, 다툼, 시기, 질투를 버려야 됩니다. 이러한 미움, 다툼, 시기, 질투는 분열을 조장하는 요소들이에요. 분열은 하나됨을 저해하고 평화를 깨트리고 조화와 질서를 깨트려서 인간과 만물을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죄로 인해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고 자연과 화목하여 하나님의 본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자유롭게 평등하게 건강하게 살도록 하기 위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멘. 이제 비웠으면 그 다음에 이제 채워야 되잖아요. 무엇으로 채워야 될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비워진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채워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버리고 사람이 되셨고 유대 사회에서 종교적으로 죄인으로 낙인찍힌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오셨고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여시려고 대속의 십자가를 지셨는데 우리도 이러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 그런 겁니다. 아멘. 성도란 섬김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고 높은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자를 말해요. 의인의식과 특권의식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 아니라 죄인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를 말하고 세상 만물을 살리기 위해서 생명까지 기꺼이 포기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성도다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또 다니엘서는 이러한 자들을 날아온 돌멩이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날아온 돌멩이들의 모임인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